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오늘은 더위의 기세가 더 강해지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삼십이 도, 대전 삼십일 도 등 어제보다 삼, 사 도가량 높겠고요. 대구 삼십 도 등으로 남부지방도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찜통 같은 더위에 몸도 마음도 지치기 쉬운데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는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는 제주도와 남해안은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충청 이남 내륙 지역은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한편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낀 곳이 많습니다. 위성 영상에서 주황색으로 표시되는 것이 바로 안개인데요. 파주와 이천, 철원과 원주 등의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오백 미터가 채 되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다만 제주도와 남해안은 장마전선의 영향을 일시적으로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고 충청 내륙에는 오후부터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낮 기온 이십오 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도는 오전까지 장맛비가, 내륙 지역으로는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지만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에 소나기가 오겠고요. 모레 목요일부터 금요일 사이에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또 토요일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 오는 곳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사한 새 집과 밀폐된 사무공간에 오염된 실내 공기. 에어가드k 공기 개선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진단하고 정교한 공정과 아이오티로 관리하는 에어가드k 공기 개선 서비스. 케이웨더.